또 싱거워졌네. 좋았어. 타이거 붙어. <laughs> 또 공격해봐. 공격! 안 하네. 아, 또 싱거워지네. 방금 전에 저쪽 저 엉뚱한 짓 하고 있는 저 타이거가 샤넬을 건드렸어요. 이렇게 한바탕 우당탕 우당탕 하길래 조금 더 할 줄 알았더니 안 하네. 아하. 샤넬이 공간이 좀 좁은 데에서는 약하나 보네. 공간이 좁은데 글로 들어가려고? 깻잎이 어떻게 관망하는 재미가 좀 있어? 써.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안 보이는데? 뭐야? 어디 숨어있나? 아, 저 안에 들어와 있나 보구나. 야, 샤넬, 넓은 데로 좀 유도를 해. <laughs> 안 해? 아, 진짜. 뭐지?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네. 으싸싸싸. 그래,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데 한번 보자. 아, 저기 숨어서. <laughs> 어쩌나 이제 저기도 조만간에 덩치가 커서 못 들어갈 텐데. <laughs> 음?
뭐야, 끝난 거야 싸움 이제? 에헤, 싱겁다 야. 네가 생각해도 그랬겠니 봐. 이 녀석들 이제 슬슬 커가니까는 영역 싸움과 자리 다툼을 좀 하나 보네. 오, 명품. 또 저기가 구경 나오셨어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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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에, 좀 우당탕하는 모습을 좀 담아보려고 그랬는데 많이 못 담았네요. 다음. 오, 그래, 한번 다시 붙어봐. 야, 방금 전에 또 저 타이거가 급하게 와가지고 우리 구찌를 한번 건드렸는데 건들기만 하고 도망가네. 에헤. 아싸, 싸싸싸싸싸. 좋았어. 새로운 장면. 아, 싱거울 줄 알았더니 또 깻잎이가 한바탕. 좋았어. 자, 액션! 뭐야, 시간 다 돼가는데. 아, 안타깝다. 안타깝다. <laughs> 그래, 네가 상좌다.